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어, 양배추 색깔이 붉은색으로 참 고운데요. 일반 양배추를 살까 하다가 어, 색깔이 이뻐서 저 양배추를 사왔습니다. 어, 비닐 좀 벗겨주세요. 좀 탱글탱글하니 좀 이쁘게 생겼죠? 안 그래요?
네, 이뻐요.
어, 아주 색깔이 붉은색으로 어, 좋네요.
어우, 싱싱하다. 어우, 웬열.
아, 참, 어, 엄, 엄청 좋죠.
아우,
어, 이, 이 양배추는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즐겨 먹던 채소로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삼 대 장수식품 중 하나입니다. 먹으면 오래 살 수 있겠죠.
어우.
예. 이 양배추는 위에 좋은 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 암 예방, 혈액순환, 변비 및 피부 개선 등 우리 몸에 이로운 효능이 많아 약이 되는 채소라 불리고 있습니다. 이 미국 스탠포드 의과대학에서는 육십오 명의 위궤양 환자에게 양배추즙을 먹게 한 결과 육십오 명 중 육십이 명이 위궤양이 치료되었으며, 또 다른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양배추를 먹는 여성은 안 먹는 여성에 비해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칠십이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어, 여성분들 좀 드셔야 되겠죠?
맞아요. 승주 아빠도 위가 안 좋을 때 항상 양배추즙을 먹어요.
어, 어, 그래 바로 가라앉죠.
네.
어, 이렇게 양배추가 소화도 잘 되고 항암 효과도 있지만 누구에게나 다 <clears throat> 맞는 건 아닌데요. 그렇다고 생으로 먹으면 속이 부글부글하고 또 소화 좀 잘 되라고 익혀 먹으면 좋은 영양소가 다 파괴가 됩니다. 어, 이럴 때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양배추 절임 만드는 방법과 또 여러 가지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어, 승준 엄마와 바로 또 양배추 절임을 만들어 보겠는데요. 어, 준비물은 아주 간단해요. 예, 신선한 양배추, 이렇게 양배추하고요. 소금. 자, 소금 있죠. 예. 예, 소금은 이 천일염을 준비해 주시고요.
천일염입니다.
그리고 또 소독, 소독된 유리병이 필요합니다. 유리병도 있죠.
여기 유리병
예, 이렇게, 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뭐 어렵진 않죠. 소독된 유리병, 천일염, 양배추, 이렇게 세 가지 필요합니다. 어, 이젠 먼저 겉껍질 몇 장을 뜯어줍니다.
뜯어볼게요.
예.
자, 일단 좀 엉덩이를 자르고.
오, 소리가 너무 커요. 네, 조심해야겠습니다.
네, 유리가 입니다.
이 외부에 노출된 잎은 오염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농약 때문에, 어, 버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깝다고 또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 어, 계실 거예요. 예.
<laughs> 과감하게.
어, 어, 이, 이 정도만 버리면 되지 않나요?
아니에요. 몇 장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승재 아빠 같이 이렇게 막아갖고 벌벌 떨면 안 돼요.
<laughs> 노란 옷이 사서 그렇습니다. 예.
어, 좀 앞으로 더 빼서 해주세요. 화면이. 예.
네.
되게 크네요, 좀.
네, 이쪽도 지금 안 되죠?
예. 어, 그래요. 예.
여기까지.
이렇게 겉잎을 몇 장 뜯어주시고요.
어, 색깔 너무 이쁘다.
어, 색깔 예쁘죠. 그리고 잎 한 장은 또 보관해야 합니다.
네. 네.
나중에 이 절임 위에 덮을 거예요.
따로 쓸 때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한 장은 따로 놔두겠습니다.
네, 예. 어,
음. 워낙,
단단해서 잘 안 벗겨지죠.
네네. 이게 엄청 신선해서.
어, 근데 되게 신선하게 보이네요. 어, 요즘에 나올 때잖아요.
맞아요.
어, 우리 이제 보면 지금 일반 양배추는 가격이 한 삼천이백 원 정도 하는데, 하는데 이거 더 크거든요. 적, 이게 적양추는 더 가격이 좀 더 나갑니다. 한 사천팔백 원 정도?
네, 더 비싸요.
이거보다 더 작은 것들은 더 싼 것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쓰려고, 예.
자, 이거 한 장은 따로 놔두겠습니다.
어, 한 장은 따로, 예, 이렇게 따로 이 정도를 좀 보관해 주세요. 나중에 절임 위에 덮을 거고요.
자, 이제 또,
이제는 절반을 잘라서 사분의 일 조각, 조각으로 잘라서 이제 양배추의 심을 제거해, 제거해야 돼요. 양배추가 아주 단단해 보이네요. 이렇게 신선한 애들은 물도 많이 나오죠.
아, 예, 자르는 순간 물 나옵니다.
와, 이쁘다. 이쁘죠? 예, 아주 이쁘네요.
예, 아우,
예, 샐러드에 먹으면 딱 좋겠네요. 예.
예,
자, 이것도 조각을 내줘야죠. 예, 사분의 일 조각을 합니다.
오.
오, 힘들죠.
자, 여기 심을 제거해야 돼.
어, 그러죠. 이제 심을 다 제거해 줘야죠. 아, 심을 제거해 주고요. 다, 다 제거해 줘야죠. 네, 네 조각 다 제거해 줍니다.
네,
색깔이 아주 곱네요.
엄청 이쁘죠?
예, 아주 이쁘네요. 일반 양배추는 많이 보여드려서, 예,
그리고 이 자생 양배추가 안토시아닌이 많아서 더 좋아요.
그러죠. 예, 지금 보라색을 띠고 빨간색을 띠면서 적색을 띠고 있죠.
네, 눈에도 좋겠다.
예.
자, 이거는 씻어서 물기를 빼갖고 와야 됩니다.
오. 그러죠. 이 양배추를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지금 말려줘야 하는데 여기서 좀 시간이 걸리니까 카메라를 약간 멈추고 깨끗이 씻어서 말려오겠습니다. 예. 어, 깨끗이 씻어서, 어, 말려왔, 말렸습니다. 아주 보기 좋죠. 어, 이젠 채를 썰어 주시면 되는데요. 채를 한번 썰어 볼까요? 어, 채를 써실 때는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널찍하게 채를 썰어 주십니다.
이렇게.
예, 너무 얇게 채를 썰면 나중에 이 숨이 죽었을 때 아삭한 식감이 떨어지게 된다고 해요.
자, 이 정도가 좋습니다.
예, 예, 그 정도로 썰어 주십시오.
이렇게 또 다 채를 썰면 이 소금에 절여야 하는데요. 어, 그래 올, 올려주십시오. 예. 지금 많아서 적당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유리병이 오늘 좀 큰 게 없어가지고, 어, 절반만 한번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네.
자, 지금 봐볼까요? 와, 지금 구백 정도 나오는데요. 어, 구백 정도 나오죠. 예.
네.
구백 정도 나오면 이게 지금 소금의 양이 지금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소금을 보면 이 구백, 자 보십시오. 구백 곱하기 영 점 영이는 소금의 양입니다. 십팔 그램이 필요해요, 소금이.
네.
예, 지금 소금 계산량은 어떻게 되냐면, 어, 계산 방법은 양배추 무게 곱하기 영 점 영이는 소금의 양입니다. 지금 십팔 그램 소금 치면 돼요. 이따가.
네. 너무 길어서 이만큼.
네. 그걸 다 넣으십시오. 예, 거기다 이제, 이제 이제는, 예.
네. 여기다 넣을 겁니다. 이렇게
소금은 십팔 그램을 넣고 이제, 예, 절여야 돼요.
같이 넣어야 돼요. 네. 좀 안 좋은 부분은 뺄게요.
외로 뭐 양배추 무게가 오백 그램이라면 십 그램이죠. 그러니까 오백 곱하기 영 점 영이는 십 그램. 지금 우리는, 어, 양이 더 많았죠. 구백이었죠. 그러니까 구백 곱하기 영 점 영이는 십팔 그램.
네. 구백.
그래서 소금을 십팔 그램을 같이 넣어서 이제 섞어줘야죠.
네. 잠깐만요.
네.
그리고 소금을 줘야죠.
그러죠. 소금도 재야죠.
십팔 그램이요.
네. 근데 그릇이, 이 그릇이 지금 이십 그램이거든요. 이백? 이백이죠. 어, 이백이니까 한번 이거 보세요. 너 저울자가 필요하겠네요. 잠깐만요. 이게, 어, 숟가락으로 한 개 반 좀, 좀만 더, 좀만, 그만, 예, 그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예, 그 정도만 하십시오.
살짝 더 들어가도 되는데.
그래요? 한번 이어보십시오. 아우, 저울 그, 기, 그, 무엇이냐.
자, 됐습니다.
예, 맞아요.
전자저울 있어야 돼요.
그, 그 디지털 저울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걸로는 좀 힘드네요. 이어보십시오. 예.
네, 자, 여기 들어갑니다. 들어갔죠?
소금이 너무 적으면 또 그 발효가 또 이게 곰팡이가 낄 수도 있고 오래 가지를 못하고, 소금이 또 많으면 좀 짜죠.
네, 그렇죠.
예.
자, 됩니다.
이 주무르는 거, <clears throat> 이렇게 주무를 때 좀 중요하죠. 어, 이렇게 양배추와 계량한 소금을 섞어주고요. 그 다음 양배추를 십 분 정도 주무르면 양배추가 숨이 죽고 또 물도 생기는데요. 주무르는 과정을 생략하면 발효 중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이 물이 나오도록 많이 문질러 줘야 됩니다.
지금 뽀득뽀득 신경마가 잘 문지르고 있죠. 이렇게 문지르 보면 이제 물이 나오죠. 좀 이렇게, 어, 이게 뭐 우그러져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발효식품이 우리나라 김치같이.
예.
어떤 분이 그런데 외국에서는 우리나라 김장하듯이 엄청나게 많이 담아가지고 외국에서는 담아놓고 먹은다고.
이 독일에서 이렇게 먹은데, 독일에서.
음, 아니 유럽에서도 그렇게 번져가지고 다 그렇게 담아먹는데.
예, 예, 프랑스에서도 먹고요. 독일에서 먹는다 하더라고요. 아, 주무르는 것만 보면 좀 지루하실 텐데요. 절임 양배추를 먹으면 어떻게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소화가 쉽고요. 또 발효 과정에서 유산균이 굉장히 풍부해져서 천연 프로바이오틱스 역할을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장 환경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이게 참 오늘 다리가 많이 크네요. 예.
네.
그리고 또 익히지 않고 먹을 수 있어서 영양소 파괴 없이 유익한 성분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어, 옛날 선- 선원들이 그 배, 배 선원들이 있잖아요.
그러죠.
이 오랜 항해 기간 동안에도 괴혈병에 걸리지 않았던 것은 양배추 절임을 먹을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음,
괴혈병은 비타민 C가 부족해서 생기는 병인데 피부 및 출혈로 반점이 생기고 또 잇몸이 헐며 심한 피로를 느끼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때 선원들에게 양배추 절임은 훌륭한 비타민 C 공급원이 돼 주었습니다. 선원들 다 살렸네요. 양배추 절임. 예.
맞아요.
그리고 또 이 소금에 절인 발효식품이라 저장도 쉬웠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생야채를 잘 소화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발효된 식품이기 때문에 소화가 아주 쉽습니다.
음, 소화기관이 약하신 분들 야채 먹어야 될 때 좋겠다.
우리 어르신들 또 뭐가 먹으면 더불어가고 가스 차시는 분들 계시, 어, 계시잖아요.
그러죠.
그런 분들에게 좋습니다. 그리고 변비도, 아, 변비에도 아주 좋대요.
음, 다이어트에도 좋고.
또 양배, 그럼요. 예. 양배추 절임은 또 항암 효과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핀란드 한 연구진이 국제학술지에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양배추를 발효시키면 그 속에 들어있는 글루코시놀레이트가 항암 물질로 알려진 이소티오, 어, 이소티오시아네이트로 분해되어 암을 이기는 영양성분이 증가함을 또 확인했습니다. 과학적으로도 밝혀졌죠. 또 우리 어르신들 뇌 건강에도 좋다는데요.
음,
뇌 건강이 걱정된다면 일반 양배추보다 정양배추가 더 좋은데요. 정양배추에는 일반 양배추에는 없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안토시아닌 성분은 뇌와 관련된 각종 질환의 효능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유는 이 안토시아닌이 유일하게 뇌까지 침투하는 영양성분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뭐 나는 저렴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양배추만 쓰시거나 또 양배추와 적양배추를 섞어서 쓰셔도 좋습니다. 여기다가 저기 그냥 일반 양배추를 같이 섞어도 좋다네요.
어, 네.
네. 아직도 물이 덜 나왔죠?
예, 아유, 힘들어.
어, 엄청 힘들어요. 예, 이게 하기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어이, 김장하는 느낌이.
<laughs> 여기서 좀 멈춰야 되겠네요. 예, 또. 어, 승주 엄마가 아주 바득바득 했습니다. 물기가 좀 보이시죠? 이렇게 물이 나올 때까지, 어, 해야 됩니다. 오, 물 나왔죠. 예. 야, 유리멍이 작은데 너무 양이 많네요. 이때 적당히 좀 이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또 취향에 따라 청양고추와, 예, 청양고추 보이시죠? 예, 청양고추와 이 각종 이 향신료를 첨가해 맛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다. 뭐 저희는 향신료는 이 올개숲도 있고요. 어, 여기 보면 통후추도 있네요. 예, 좀 넣을 거예요. 자, 후추 좀 넣고요. 고추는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서 넣으시면 되시고요. 이 잎은 한 두세 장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어, 그래가지고 한 번 더 또, 예, 또 섞어야죠.
기대야죠. 네, 갑니다.
네. 색깔이 아주 곱네요. 예.
이거 만만하게 보면 큰일 나요.
어, 저는 승점아가 저기 비비는 동안에 몇 장, 입, 입을 몇 장 먹었습니다. 예. 맛이 좋아요. 물도 많고요. 이렇게 또 이렇게 박박 또 눌러주십니다. 물이 나와야 돼요. 예.
물 보이죠?
네. 오, 됐네요. 이제 이 정도 하시고요. 이젠 열탕 소독한 유리병에 담아 주시면 되겠어요. 자, 유리병 드릴게요.
네.
자, 여기 있습니다. 유리병이 오늘따라 큰 게 없네요. 좀 미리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네, 아니, 큰 건 있는데,
아, 큰 건 있는데 손이 안 들어가군요.
네, 주둥이가.
아, 맞아요. 손 꾹 눌러야 되니까 참 아쉽네요.
네, 네네.
예. 또 양배추를 담을 때는 최대한 꾹꾹 눌러서 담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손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예. 꾹꾹 눌러야 됩니다. 오, 꾹꾹 꾹꾹 누르고, 예. 그리고 그 우리 이게 주물렀을 때도 나온 물 있잖아요, 지금. 그걸 또 부어주시면 돼요. 이 간수에 완전히 잠겨 있지 않으면 발효가 되지 않고요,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배추 잎이 지금 물, 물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예, 물이 보입니다.
그래서 손이 들어가야 된대요.
음, 유리병이 좀 더 컸으면 좋은데 승주엄마가 손이 큰 편이 아닌데 아주 커 보인, 유리병이 작아서 커 보이네요. 제 손은 절대 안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
여기 넣어서 좀 눌러줘야 되거든요.
예, 지금 뭐 적당히 다, 다는 못하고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 유리병이 너무 작아서 나머지는 유리병을 사다가 좀 해야 되고.
물 보이죠?
와, 물 좋네요. 예.
근데 물 안 나와도 걱정하지 말래요. 소금물을 풀어서 하면 돼.
아, 소금물을, 물하고 소금을 넣어서 소금물을 만들어 가지고 그 위를 덮어주면 되군요.
네네네.
어차피 잠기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네.
그리고 또 물이 나오잖아요, 자기가. 또 놔두면.
나오기는 하는데 이게 안 잠겨 있으면 붕 떠가지고 상한다고.
아, 아, 그렇군요. 아, 요 정도만 하죠. 예, 하고 거기 남은 물을 좀 부어주세요. 아까쯤에 그 비볐던 물을 좀 부어주시면 되겠네요.
네.
그 물을 부어주세요. 예. 어, 이렇게 물이 있잖아요. 아까 전에 이거 했던 물, 그걸 이렇게 부어주면 됩니다. 유리병은 작고 양은 많고 욕심이 많았네요.
욕심 많았어요.
예.
물 보이죠?
어, 예. 이제 거의 다 잠길라 하네요. 예.
네. 잠겼죠?
예, 이제 잠겼네요, 이제. 음. 그러면 아까 전에 그 하나 빼놨던 있잖아요. 잎을 그 위에 덮어줍니다.
그렇죠? 샥 보이시죠?
예, 빼놨던 잎을 덮어줍니다. 이렇게 덮어갖고, 이 덮은 후에 그 소독된 작은 컵이나 누름돌로 눌러주시면 좋아요.
네. 저희는 누름돌이 없어서 자,
어, 제 거 한번 보여주십시오. 이건 제가 가끔씩 먹는 소주잔인데, 어, 이렇게 눌러주면 참 좋죠. 예, 쓸모가 있네요.
네.
예.
자, 하나 더 넣고 소독을 했어요.
아, 소독했습니다.
네.
이 싱싱한 양배추는 물이 많이 나오지만 그렇지 못한 것은 물이 안 나와서 양배추가 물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아까 승준이가 말했듯이 소금물을 만들어 양배추가 충분히 잠길 때까지 부어주면 됩니다.
입구가 작아서 여기가 난리가 났다.
어, 그래도 물이 나왔습니다. 이게, 어, 물이 제대로 나왔네. 잠겼네요.
네.
예. 이 정도 되죠, 뭐. 뚜껑을 닫았는데 너무 꽉 닫으면 안 돼요.
다 이제 요 정도.
예. 이게 지금 발효가 되잖아요. 이게 발효가 되다 보면 뚜껑이 뻥 하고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아래를 보이실까요?
국물 보이시죠?
예.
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보통 이 상온에서 일주일 정도 발효 과정을 거치면 되는데, 어, 햇빛이 비치지 않는 이 서늘하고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햇볕 비치는 곳은 안 되죠. 그리고 이 참고로 한번 자리를 잡으면 이동하지 않고 이 한 번씩 열어서 한번 열어보십시오. 예. 열어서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완성된, 어, 그 양배추 절임은 고기 요리와 잘 어울리고요. 이 샌드위치에 넣어서 먹어도 좋으며 이 김밥 싸실 때 단무지 대용으로 이 사용해도 좋다고 하네요. 남이, 남이 먹을 때도 괜찮죠.
음, 아직,
지금 맛은 어때요?
아직 발효 안 됐는데 너무 맛있어요.
예.
먹어봐요.
그래요?
음, 완전 맛있어요. 진짜. 음, 음.
뭐, 맛있네요.
완전 맛있어요.
오, 의외로 맛있네요.
음, 발효도 얼마나 맛있을까?
그냥 밥, 밥을 먹을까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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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위에 밥을 먹어도 되겠네요. 예. 어우, 괜찮네요. 또 우리 이제 다 되면 이 양배추 절임은 이게 먹을 만큼만 덜어서 드시고요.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밀봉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음.
이상 양배추 절임 만드는 방법과 여러 가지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어, 이 양배추 절임은 독일어로 Sauerkraut라고 하는데요. 이는 이 신맛이 나는 양배추라는 뜻인데 일종의 독일식 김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예전에 혹시 꽃보다 할배 아세요?
네, 알죠.
네, 예전에 꽃보다 할배에서 이 이서, 이서진 씨가 한국 음식을 그리워하는 이 할배 출연자를 위해 양배추 절임을 이용해 찌개 요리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오, 어, 아, 아,
이것을 이어갖고 찌개를 끓였대요. 근데 부대찌개나 부대찌개 맛이 난대요. 저기 김치찌개나. 여기다가 햄을 넣고 이제 다 완성되면 햄을 넣고 여러 가지 야채를 넣으면 김치찌개 맛, 부대찌개 맛.
오, 맛있겠다.
어, 그러죠. 아, 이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어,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